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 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오늘 나누는 말씀은 사도행전 28장 3절에서 10절 말씀으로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바울은 멜리데 섬에서의 있었던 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그 일들을 통해서 조금도 상함이 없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독사에 물린 바울입니다. 3절과 4절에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아멘. 바울이 타고 있던 배가 거친 파도에 부서졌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신 덕분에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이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비가 오고 추워 바울은 장작을 가져다가 모닥불에 넣었습니다. 그때 독사가 바울의 손을 물게 된 것입니다. 추운 날씨에는 파충류들이 동면한 상태에 들어갑니다. 뱀이 잔가지들과 관솔들을 쌓아놓은 더미 속에 동면하면 쉽게 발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그 나무 묶음을 들고 걸어온 데다가 뜨거운 불길까지 가세하자 독사는 한마디로 선잠을 깨어 바울의 손을 물었던 것입니다. 멜리데 사람들은 곧바로 이 사건을 이교도적인 전제로 해석하려고 합니다. 헬레 전설들과 신화에 깊이 젖어있기 때문에 악을 행하는 자는 무자비한 심판을 받게 된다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바울이 살인죄를 저질렀음에 틀림없다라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자 원주민들은 그가 살인자이기 때문에 공의의 신이 벌을 내린 것이라며 수군거렸습니다. 당시 고대 로마 사회에서는 제우스의 딸인 디케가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불의를 감시하고 최종적으로 벌을 내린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멜리데 사람 섬의 원주민은 미개한 사람들이 아니었지만 신앙의 관점에서는 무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지금 진정한 공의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로마로 가고 있음을 알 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손을 문 독사는 이미 나무 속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감추었던 모습이 드러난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도 모두 독사처럼 악한 죄가 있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100% 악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조용히 감추었던 독사처럼 악한 죄가 무엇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적용 질문으로는 나는 억울한 상황에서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공의에 더 집중을 합니까? 우리의 마음에 악한 죄는 무엇이 있습니까? 두 번째로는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5절부터 6절 말씀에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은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아멘. 바울은 뱀을 불에 떨어버리고 조금도 상함이 없었습니다. 원주민들의 예상과 달리 그는 몸이 붓지 않았고 갑자기 쓰러지지도 않았습니다. 한참이 지나도 바울에게 아무 이상이 없자 원주민들은 그를 살인자가 아닌 신으로 여겼습니다. 예수님은 제자에게 약속했던 표적이 마가복음 16장 17절 말씀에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라는 약속입니다. 그분의 백성에게는 뱀을 짚고 독을 마실지라도 아무런 해를 받지 않는 표적이 따르는 것이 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예수님의 약속대로 바울은 뱀에게 물렸으나 아무 해도 입지 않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습니다. 바울에게 초자연적인 능력이나 신적 본성이 내재되어 있어 독사의 독을 막아낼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지금까지 목숨을 잃을 뻔한 위험을 여러 차례 겪으면서도 살아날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의 은총과 섭리였습니다. 더 좁혀서 말하면 바울은 황제 앞에 서야 하고 로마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기 때문에 그전에는 죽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잃어버리지 않게 그를 지키시는 겁니다. 독사도 그에겐 아무런 해를 끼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기에 어떠한 악도 하나님의 백성을 상하게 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살해 음모와 광풍이 부는 바다, 군인들의 손에서 바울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독사에 물린 바울도 지키셨습니다. 바울을 로마로 보내시려는 하나님의 열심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실을 모르는 원주민들에게는 바울이 그저 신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루스드라라는 지방에서 바나바와 바울이 기적적인 치유를 행했을 때 사람들이 그들을 제우스와 헤르메스라고 부르며 경배하려 했습니다. 그때 그는 스스로 옷을 찢으며 자신이 결코 그런 존재가 아니며 그들이 자신에게 제물을 드려서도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두 사람은 분명한 말과 행동으로 사람의 오해를 교정해주며 참 하나님에 대한 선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표적과 기사를 보기를 원하고 그로 인해 감동을 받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으로 위안을 삼고 그것을 숭배합니다. 어떤 이들은 그런 심리를 이용해 자신을 신격화하고 다른 사람을 조종하려고도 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인간의 본질이 피조물임을 기억했습니다. 예배받으실 분은 창조주 하나님이며 인간은 단지 그분을 예배하는 존재로 지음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멜리데인들에게 그들이 기존에 섬기고 있던 신보다 더 큰 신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뿐이며 하나님은 모든 상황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장 무엇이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떠한 어려움도 가장 좋은 길로 만드시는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독사를 불 속에 떨어뜨린 것처럼 우리 속의 죄를 우리는 말씀과 공동체 앞에서 드러내고 고백하며 그 독사 같은 죄를 떨어뜨려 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바울은 아무런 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면 독사와 같은 고난의 사건도 털어내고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으로는 불에 떨쳐내야 할 죄는 무엇이 있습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하고 가고 있습니까? 세 번째로는 안수하여 낫게 합니다. 7절부터 9절 말씀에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빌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빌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아멘. 보블리오는 밀레도스의 총독인데 로마식 이름으로 보아 로마 시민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지역 관리들로부터 관심과 동정을 받곤 했습니다. 보블리오는 바울 일행을 영접하고 친절히 대해 주었습니다. 그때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는데 바울이 기도하고 안수하여 낫게 했습니다. 바울이 그에게 손을 얹어 기도하자 그가 나았습니다. 복음서에서 안수는 예수님의 치유 사역에 종종 사용된 방식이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누군가를 어떤 직임에 임명할 때 손을 얹어 기도를 했고 사도들이 성령을 받지 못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안수하며 기도할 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바울이 회심 때 눈이 멀었다가 아나니아의 안수로 시력을 회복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병자들도 바울에게 와서 고침을 받습니다. 바울은 죄수의 신분이지만 증인의 사명을 한 번도 포기하거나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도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셨고 또한 그 외 많은 병자들도 고쳐주셨습니다. 의인의 간구하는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바울의 의로움은 분노한 바다로부터 구출과 치명적인 독사가 물었는데도 무사했던 사실, 또 다른 이들을 치료하는 데 효력을 보이는 그 능력의 확증이 되는 것입니다. 의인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며 믿음의 눈으로서 하나님의 역사를 소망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합심하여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의 치유 사역을 통해 멜리데 사람의 많은 사람들이 참된 평화를 얻게 됩니다. 바울은 치료하면서 예수님을 전했을 것입니다. 기도하고 안수하며 치유했기에 당연히 기도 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졌을 것입니다. 섬에 있던 3개월 동안에 바울은 이런 기적과 병 고치는 역사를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심신이 지친 상태였을 때도 쉬지 않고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은혜의 사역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병고침에 소문이 퍼져 수많은 병자가 찾아와 고침을 받고 모든 사람들이 와서 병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후하게 대접을 했습니다. 물질의 대접뿐만 아니라 배를 타고 떠날 때 항해 중에 쓸 것들을 배에 잔뜩 실어 주었습니다. 바울의 한 사람으로 인해 모두가 유익을 얻게 됩니다. 바울과 함께 탄 사람들뿐만 아니라 멜리데 섬 사람들 모두가 생명과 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처럼 복의 통로로 우리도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로 인해 주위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생명과 복이 전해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멜리데에서도 구원받아야 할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독사에 물리는 일, 병자를 고치는 일로 많은 멜리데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우리의 눈에는 구조받는 것은 좋은 일이고 독사에 물린 것은 나쁜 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며 두 가지 일 모두 멜리데 사람들의 구원에 꼭 필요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구원을 위해 선하게 인도하고 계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적용 질문으로는 지금 내가 겪는 고난이 누군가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믿고 있습니까? 내게 일어난 일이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인 것을 믿고 있습니까? 11월 20일 보석상자입니다. 어려서 부모에게 순종을 못 배우고 생활로 말씀으로 순종을 배우지 못하면 권위에 대한 순종이 안 됩니다. 결국 권위에 대한 순종이 안 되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순종도 어렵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억울한 상황에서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공의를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독사에 물린 것 같은 사건에 독사처럼 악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바울이 독사를 불 속에 떨친 것 같이 우리의 죄를 말씀과 공동체에 고백하여 독사 같은 죄를 떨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독사 같은 고난의 사건도 털어내고 일어난다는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하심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일어난 일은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알고 믿고 나가는 우리들이 되길 원합니다. 영육간의 아픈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와 위로가 임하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목사님의 영육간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치유와 회복에 일어나길 원합니다. 다음 세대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하시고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다음 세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